간장 맛이야. 아삭이 심을까 청양 심을까?
청양 심어야지.
청양? 매운
이거는 고추장 양념 불백.
고추장.
이게
이거 그냥 고추장으로 양념한 거. 여기는 홍천에 있는 홍천숯불백 집입니다. 여기 저희 집 메뉴가 간장 숯불고기고 그리고 고추장 숯불고기입니다. 그리고 냉면도 있는데 고기 주는 냉면이에요.
안녕하세요. 쌍문동에서 홍천까지 숯불 불고기 먹으러 왔어요. 친구가 쌍문동에 있다가 홍천으로 이사 왔어요. 그래서 밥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순두부 넣은 청국장.
순두부. 순두부 청국장 나온다고?
몇 가지야? 나 세보지 않아. 하나, 둘. 맛있어?
음.
고기 먹어봐, 미순아. 이게 간장 맛이야. 아삭이 심을까 청양 심을까?
청양 심어야지.
청양?
<laughs> 아.
매운다고 그러지?
음.
강원도식
맛있어.
홍천 오니까 홍천 사람들은 이렇게 꽈리고추 이렇게 썰어서 먹더라?
음.
먹어봐.
음.
잘했지? 내가 반찬이 날로 날로 갈수록 늘고 있어. <laughs>
내가 아까 뜯었어. 원래 상추 뜯으면서.
꽃상추.
음.
아까 미선이가 텃밭에서 뜯어온 꽃상추.
음. 이거는 고추장으로 먹어볼래?
응, 고추장 먹어봐.
음. 오늘은 소맥을 좀 먹어볼까?
일단 그래. 네.
해주세요.
여기까지.
네.
네, 조금만 주세요.
받으시오. 네. 자, 가스도 캘리 글자 밑에
아니, 가득.
가득. 오케이. 짠.
짠!
상추.
상추 어떤 거 줄까?
음.
얘는 약을 쳐야 되는데 무기농이야.
음. 아니야, 이런 게 건강한 거야. 이게
구멍이 꼭꼭 났잖아.
겨자잎이지?
응, 그렇지.
응.
얘는
겨자잎에 민들레 로메인 아니야?
아사기 상추.
아, 아사기 상추야?
아사기 상추. 얘가 로메인.
아, 얘가
얘가 로메인. 나는 그냥 고추장에 찍어 먹어.
나 입 조금 해서 쌈 조금 해야 돼.
크잖아.
나 입 안 커. 쌈은 간장이 맛있고 고추장은
진짜 맛있다. 먹어봐.
알았어. 일단 소주.
내가
아우, 야, 너무 너무 좋다. 자, 이렇게. 응.
이거 간재미 먹어보라니까.
콧바람도 쐬고 도 먹고. 영이.
시골은 자급자족이야.
응. 응. 간재미 자기가 직접 무친 거야?
응.
진짜?
응.
음. 맛있다.
음.
이거는 고추장 양념 불백, 고추장 양념 숯불백.
고추장.
이게
이거 그냥 고추장으로 양념한 거. 매콤해.
예, 고추장 양념인데 이틀 동안.
이틀씩이나 숙성시켜?
그래야 간장도 똑같아.
간장은?
이틀 정도 숙성시켜야 돼.
음,
왜냐면 간도 배야 되고 고기가 더 부드러워.
음, 음.
고기는 목전지.
목전지? 음.
양념 어때, 유순아?
짜지도 않고 매콤하면서 맛있어.
땡기는 맛이지. 젊은 사람들은 고추장을 좋아하고 약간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간장을 더 많이 드시더라고.
쌈 싸 먹어도 간장하고 고추장 다 쌈 싸 먹어도 맛있어. 이 보리밥이 메인인 것 같은데.
보리밥 얹이고
<laughs>
세 가지 들어가 있어.
음, 음,
찰보리, 늘보리, 그리고 요즘 또 검정보리가 있더라고.
음,
그래서 검정보리 세 가지 넣었어.
음.
이제 고기 쌈 싸 먹지 말고 한번 고기만 먹어.
알겠어. 야채 오리지널 간장 양념을 먹어볼게.
음, 음,
목전지인데 부드럽게 저기 뭐냐 이게 부드럽게 연육작용이 잘 됐어.
음.
그리고
뻑뻑한 맛이 하나도 없잖아.
안 짜고 양념이 너무 잘 됐어. 그 숯불 향도 나.
달지도 않고 그렇고. 향이.
맛있어. 숯불 향에 은은하니 맛있게 나요. 음. 한번 이제 보리밥에 비벼 먹어야 돼?
보리밥 비벼야.
순두부도 들어가 있나 봐.
얘 순두부 청국장.
음.
순두부랑 같이 해서 비벼봐, 유순아. 무생채도 조금 넣을까?
올려주세요.
아, 올려드릴까요?
숟가락에 올려주세요.
네.
순두부 청국장을 보리밥에 비비니까 보리밥에 그 미끈미끈한 그 보리밥의 <laughs> 특성이 잘 살아나서 잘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 <laughs> 그 청국장하고. 음.
유순아 한잔해.
알았어.
파스타도 있잖아.
음.
골뱅이 파스타 있지?
음.
그 소스란 거거든? 먹어봐.
음.
그래서 여기 파스타 있잖아.
음. <laughs> 난 이거 보이지도 않았어, 세상에.
아니, 섞어야지. 세상에 고기가 있으니 이게 야채가 눈에 보이나?
어. 아유, 그러지.
<laughs>
<laughs> 내가 한 젓가락에 다 먹네.
그러니까.
음. 소스가 새콤달콤하고 뭐 구수한 것도 들어간 것 같은데?
참기름.
음.
그 골뱅이 파스타.
맛있다.
그 소스야.
음. 힐러라. 야채를 너무 좋아해.
처음에 야채를 안 했어. 샐러드를 안 했는데.
왜 안 했어?
샐러드는 안 했는데 반찬이 많으니까.
음. 음. 근데 이것도 맛보기?
이것도 그치.
음. 네. 메인.
점심 때 엄청 바빠가지고.
잘했어.
응. 그거 맛있지? 분홍 소세지랑 좀 틀리지?
음.
응. 근데 더 맛있지 않아?
색깔도 좀 더 진해.
응.
청국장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또 우리 집만의 청국장.
역시 보리밥은 청국장에 썩썩 비벼가지고 먹어야 돼.
그치.
음. 너무 행복해, 나는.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그래서 쌀에 한입 맛있는데?
내가 쌉싸름한 걸 안 좋아해서 못 먹는 게 쌉싸름한 거.
음.
그런 거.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무슨 나물이라고?
명이.
명이. 생명이 먹어보겠습니다.
얘가
음.
산에 나는 마늘이라며.
음.
내 이름이 명이가 산에 나는 마늘이래.
근데
이거
마늘 향이 1도 안 나는데. <laughs> 어디?
저기다 심었어. 가리산 경미네 집에다 심었는데
아, 그랬어?
거기 뭐래?
명이 이게 마늘 향이 나는 나물이라 고기 쌈 싸 먹으면 마늘을 안 넣어도 되는데 나는 마늘을 하나 얹어서 먹을 거야. <laughs> 그치?
그럼 더 맛있지.
거기다가 자.
향이 완전 죽이네, 명이.
음.
저번에 사온 거는 향이 없었거든.
음.
저번에는 갖고 왔다? 경미가 이장님이 완전 틀리네. 이거는 진짜 완전 오리. 완전 진짜 그냥 먹어봐. 고추장 찍지 말고 그냥 먹어봐. 여기는 홍천이라 그런 거 없고 그냥 입소문.
응. 아, 시골이 그런 게 입소문이 빨라.
음, 음, 입소문.
왜냐면 맛있는데 한 군데 생겼다 그러면은 따라락 돌아.
서울하고 틀려서 여기는 입소문.
응. 그래서 시골이 장사하긴 더 좋아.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고추장.
네이버에 치면 나와, 여기?
나오지? 네이버.
네이버나요?
홍천숲 불백.
아, 홍천 숯불백.
더 땡기나 보네. 우리 미수는.
아니, 나도 젓가락 앞에 있으니까. 그리고 쌈 싸 먹는 거는 간장 양념이 좋고 그냥 밥하고 먹기는 고추장 양념이 좋은 것 같아.
응.
응, 맛있어.
얘가?
응. 와, 새우젓 호박볶음, 애호박 여기다 넣어서 먹어야 돼.
응.
아, 네. 응. 보리밥은 비빔밥 맛있어.
그럼 잡채도 넣어.
어?
잡채도.
아니야. 그거는 아니야. 응.
상추에. 아이고, 팔이 짧아. 어우.
확실히 <laughs> 고추장 비빔밥에 먹어야 맛있네.
그래?
음.
응. 마늘 넣고
음. <laughs> 국물.
국물이 시원하지.
여기는 홍천의
갈마곡리 축협 하나로마트 옆에 위치한 홍천 숯불백.
오! <laughs> 홍천의 홍천 숯불백 맛있게 식사하러 오세요.
홍천 감사합니다. 잘 먹게. 알았어. 운전 조심하고. 알았어. 네, 가세요. 알았어.